오늘은 김철남 씨에 대하여 알아봅시다. 김철남. 나의 미상, 한조장인이지만 플레이타임은 0인 이상한 사람입니다. 속설에는 트위치 스트리머 릴카의 이중인격이라는 소문도 있습니다.
난 철남이형.
아직 잘 밝혀지지 않은 그에 대해 더 알아봅시다. 철남이는 고백도 안하고 맨날 차인다.
그 크앙이 너무 내 스타일인 거예요.
저번 이상한 옷 배워봤는데 마음에 들었어. 아까 전에 그것도 있어. 흔히 이쁘니까 괜찮아요. 아, 나 진짜 그거 제발 좀.
서세범이라는 사람에게 취했기 때문에.
아, 진짜 귀엽다.
아, 무슨 한조장인 김철남 진짜 싫다고 전해주세요. 한조장인 김철남, 나 너 싫어.
철남이는 자존심도 세고 말도 험하지만 실력은 없다.
철남이 하고 싶은 거 다 할 거야. 아, 4배율이라 겁나 커. 아, 이거 4배율이라서 그래. 이거 4배율이라서 4배율이라서 그래. 안돼, 이거 하나도 못 맞춰서. 닥쳐 좀.
철남이는 지멋대로 싸지르고 죽는다.
이 바보가. 바보다. 철남이 새끼 존나 못하.
철남이도 가끔은 잘한다.
잘했어, 철남이 아주 잘했어.
그래도 철남이 형은 겉으로만 저렇지 속은 여린 사람입니다. 우리 철남이 형 많이 좋아해주세요. 우리 철남이 형 하고 싶은 거 다해. 철남이 형 꽃길만 걷자.